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비트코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자, 월요일장 살짝 반등해서 뭐 구 점 구십오 케이까지 나와 있는 상황인데 조금은 애매합니다. 그쵸? 어, 전에 뭐 십일월이나 시월 달에 약간의 지지대를 형성한 부분은 있었지만 저항대 부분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사실상 백케이가 가장 큰 저항대이다. 우리 목표치가 바로 일단은 여기 아니겠습니까? 여기가 다시 한번 도달을 한다라고 하면 첫 번째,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도달로 이제는 완벽하게 상승 랠리를 만들 수 있는 삼, 세 번의 그 마지막 단계가 나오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그쵸? 이번 주, 어, 백케이를 돌파하기 위한 여러 가지 비트코인 노력을 할 텐데, 아, 진짜 대박이죠? 자, 트럼프 취임이 언제입니까? 일월 이십일이죠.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정확하게 월요일 딱 칠 일 남았고요. 일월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비트코인 전략적 자산에 대한 부분들 많죠? 이것이 성공이 되면 비트코인이 이백케이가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의 전략적 자산에 대해서 나온다라고 하면 대박 뉴스가 되겠죠. 그것을 거의 공식화한 것 같아요. 트럼프 취임 첫날 비트코인 전략적 자산 지사, 아, 지정으로 따른 다른 네 가지 코인들을 마구마구 사들이고 있다는 거죠. 그 중에 당연히 비트코인이 있고요. 우리가 익숙한 이 세 가지 코인까지 오늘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움직임 영상 통해 진행해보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비트코인 영상 찍고 있는 고선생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죠. 자, 그리고 영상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는 알트코인 중심의 폭등 랠리가 나오는 일명 단타급등 코인들이 업비트 기준으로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저점을 다지고 고점을 나오는 데 있어서 하루도 채 걸리지 않고 길어야 이, 삼 일 정도 내에 엄청난 폭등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지금 역시도 일어나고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이 조금은 낯서는 스타게이트 파이낸스라는 코인입니다. 자, 이러한 코인들을 급등 랠리하기 위한 저점을 잡는 것이 가장 핵심이거든요. 물론 고점의 매도 타점도 잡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저점과 고점을 잡기 위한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결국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고 있죠. 왜냐하면 제가 이 종목을 직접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저점과 고점을 제대로 잡아서 많은 수익을 단기간에 노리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지금도 수익을 내고 있죠. 이러한 코인들 단기 저점과 단기 고점을 문자로 편안하게, 예, 단체 문자로 편안하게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영상 중에도 신청하시면 바로 제가 매매할 수 있는 다른 코인들, 급등 코인들 다 소팅해 놓았으니까 그 코인들 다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분석부터 살짝 좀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M자가 아니냐라, 여기서 M자면 이제는 하락 패턴이 아니냐라는 우려를 확실하게 깨고 있는 지금 분위기라는 거죠. 여기서 강하게 들어 올리면서 이것은 M자가 아닌 W자의 진행 상황으로 현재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백케이를 다시 한번 뚫 수 있는 바로 그 자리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려면 정책적으로 강하게 풀려줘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핵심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올 수 있는 정책이 뭐죠? 바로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의 인정입니다. 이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이 인정이 되면 죄송한 얘기지만 더 이상 비트코인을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을 것이다. 왜? 천정부지로 가격이 뛸 것이기 때문에. 왜? 너도 나도, 특히 미국 정부, 중국 정부, 이 두 지투의 정부가 금을 사듯 달러를 비축하듯 비트코인을 비축하기 시작한다면 이 따른, 이에 따른 많은 수많은 전 세계 나라들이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 혈안이 될 것이라는 거죠. 이미 그것이 시작되어도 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피셜하게 완벽하게 지금 선언이 안 된 상황인데 지금 거의 전략적 자산으로 지정이 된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속보가 나왔고요. 사실상 저도 이제 속보가 나왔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트럼프 취임 첫날 비트코인 전략적 자산으로 지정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조금 내려봅시다. 그쵸? 지정한다고 텔레그래프 뉴스에서 나왔고, 그걸로 인해 이야기 드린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이 네 가지의 코인들을 마구마구 지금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top four 코인 뭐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엑스알피입니다. 도널드 미국 대통령 당선인은 취임 첫날 비트코인 미국 전략적 준비를 지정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 예, 약간의 낚였죠? 하지만 거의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동안 어, 트럼프 관련된 뉴스가 보면은 이들이 얘기하고 예측했던 것들이 빗나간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됐다라는 거예요. 자, 봅시다. 트럼프 취임 첫날 비트코인 지정하기 위한 행정명령, 즉 미국 준비자산으로 지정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여기서는 준비자산은요, 음, 쉽게 얘기하면 우리 아이엠에프 때 준비자산이 없어가지고 망했죠? 무슨 준비자산이었죠? 달러. 달러를 대신할 수 있는 게 뭐라고요? 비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특히 미국 플로리다 재무 책임자인 지미 패트로니스는 은퇴기금의 일부, 이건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연금의 자금의 일부를, 국민연금은 지금 주식도 투자하고 있죠. 뭐 국내 주식, 해외 주식 투자하고 있고, 채권 투자하고 있고, 금도 투자하고 그 외에 많은 대체 자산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패트로니스는 이런 얘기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비트코인 투자하자. 돈 여유롭지 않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에 따라서 텍사스와 앨라배마에서도 비트코인 보유에 대한 논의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에 따라서 꿈으로 불리는 백케이가 일단은 터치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로 인해 완벽하게 안정이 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움직임, 다시 한번 트럼프의 친가상장책 정책으로 현실화될 거라는 거죠. 따라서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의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는 양자 컴퓨팅 기술도 리스크 요인으로 뽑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 된다. 따라서 이 양자 컴퓨터 외에 모든 정책들은 비트코인의 폭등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완벽한 상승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트럼프 첫날 전략적 자산에 대한 공식화 지정이 되는 순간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백케이를 터치를 할 거고요. 이백케이까지도 충분히 달 수 있는 최고의 정책이 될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무슨 포지션? 롱 포지션 잡고 이십 배, 삼십 배 베팅 오케이라는 겁니다. 자, 베팅할 수 있는 시드 당연히 필요할 거고요. 이렇게 돼서 상승이 나온다면 다른 알트코인도 폭등랠리 나올 겁니다. 투자할 수 있는 시드, 돈이 없으시다면 지금부터 제가 시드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논해 드릴 건데요. 자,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도지코인을 많이 사는 게 중요합니다. 그것을 사기 위한 시드를 만들기 위한 작업을 하는 것이 단기간에 급등 단타가 나오는 이 업비트 기준의 종목을 가져가는 거죠. 그러면 문자를 통해서 정보를 받는 분들이 확실하게 가져갈 수가 있겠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는 액션을 취하셔서 액션, 행동을 해 주셔야지만 제가 이 코인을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베이비 도지코인 이천이십오 년도 최고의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이 밈코인 무료 airdrop 받는 방법 지금부터 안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일억을 단기간에 만들 수 있는 프로젝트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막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